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 후기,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A6 10.1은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여 업무와 학습에 최적입니다. S펜의 활용성 덕분에 효율이 높아지고 디자인도 세련된 블랙으로 마음에 듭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A7은 Wi-Fi 모델로 64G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세련된 다크그레이 색상이 매력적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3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A7 라이트는 영상 시청에 최적화된 태블릿으로 뛰어난 화질과 음질을 제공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연결성 덕분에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A7 라이트는 화질과 사운드가 우수해 영상 시청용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 용량 확장도 가능해 유용합니다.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A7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동영상 시청 용도로 적합합니다. 제품 상태가 깨끗하여 실망할 이유가 없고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만한 제품입니다.